안녕하세요. 신약 성경 통독 세 번째 시간 누가복음 개론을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누가복음의 성격에 대해서 잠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질문을 하나 드려볼까요? 신약 성경을 가장 많이 쓴 사도 바울, 그리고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을 쓴 누가 중 누가 신약 성경에 더 많은 분량을 썼을까요? 네, 사도 바울의 편지의 수는 많았지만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을 합쳐보면 누가가 훨씬 더 많은 양의 복음서와 역사서를 썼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누가가 쓴 이 성경은 우리가 참 중요한 성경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되고, 누가를 통해서 우리가 배우는 많은 내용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는 것이 좋습니다. 분량 면에서도 그렇지만 내용을 이해하는 면에서도 유대인이 아닌 이방인에게 쓴 편지이기 때문에 우리가 읽었을 때 훨씬 더 많은 내용들을 쉽게 받아들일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누가복음의 특별한 성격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은 같이 읽어나가는 것이 좋고요. 그리고 그 글을 읽었을 때 우리가 그 내용을 통해서 같은 저자가 썼다는 것을 느낄 수 있듯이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은 쭉 연결되는 그런 성경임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예루살렘으로부터 시작을 해서 갈릴리까지의 내용이 누가복음에 있다면, 다시 갈릴리에서 로마까지 가는 것이 사도행전입니다. 그래서 어떤 저자들은 세 번째 서신서가 있지 않겠느냐. 사도 바울은 그 로마에서 자신의 사역을 끝낸 것이 아니라 그가 원했던 서바나까지 갔었던 그 사역이 분명히 있을 텐데 그것은 혹시 쓰여졌는데 우리가 발견하지 않은 것은 아닌가라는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가만 생각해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숙제로 남겨주신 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가 사도행전을 읽고 어떤 분의 말씀처럼 사도행전 뒷부분은 우리의 삶에서 써야 된다는 내용을 얘기하시죠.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전하라는 주님의 사명을 순종한 그리스도인들이 써야 될 마지막 부분들이 바로 사도행전 세 번째 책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 누가복음의 세 번째 책, 누가의 저자의 세 번째 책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누가복음의 저자에 대해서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은 누가 썼을까요? 네, 누가복음은 누가가 썼다라고 모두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누가복음 안에는 자신의 이름을 적어놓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 사도행전과 누가복음을 통해서 분명히 누가가 이 글을 썼다라는 것은 너무나도 후대 사람들로부터 그렇게 인정되고 또 그렇게 알고 전달되어져 있습니다. 그는 특별한 직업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는 의사였다라고 골로새서 4장 14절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가 쓴 표현들을 이렇게 보면 누가복음은 마태, 마가, 요한의 복음과는 조금 다르게 의학적인 용어가 나왔을 때는 분명히 좀 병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설명을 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베드로의 장모가 열병에 걸렸다라고 하면 누가는 중한 열병이다 라면서 그 증세를 좀 더 정확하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또 4장 18절 같은 데 보면 의원아 네가 너를 고치라 라는 내용들이 나오기도 하고요. 또 나를 보내서 치료하게 하사 이럴 때 이 사람의 몸을 고치고 치료하는 그런 단어들은 의사들이 주로 사용하는 언어로 사용되었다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가 의사였을 뿐 아니라 그는 꽤 정확한 팩트를 가지고 복음서를 적으려고 노력했다라는 것을 저희들이 좀 볼 수 있는 것은 첫 번째 사도 바울의 제자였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말한 많은 내용들을 사도행전에 썼을 뿐 아니라 누가복음 같은 경우는 아마 예수님의 어린 시절을 담기 위해서 마리아를 만났다라는 것을 또 마리아를 통해서 인터뷰를 했다는 것을 좀 알 수 있고, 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쓰려고 했던 내용들을 다 모았던 그 내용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1장 2절에 그런 내용들이 나오고요. 그 외에도 헤롯 왕의 궁정과도 접촉을 했었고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많은 인터뷰를 해서 그 모든 내용의 출처들을 거기서 받아와서 내용 전체를 모아서 그것을 성령님의 감동하심과 인도하심에 의해서 다시 재구성해서 이방인이 예수 그리스도가 누군지를 알게 하기 위한 가장 좋은 복음서로 그렇게 썼습니다. 누가복음의 중심 메시지는 바로 누가복음 19장 10절의 내용입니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구원하려 찾아 구원하려 함이라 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죠. 이 내용을 보면 알 수 있듯이 잃어버린 한 사람, 데오빌로 각하라는 이름으로 시작을 하는 누가복음이나 사도행전을 보면 알 수 있듯이 그 한 사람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지를 설명하고자 하는 것이 그 첫 번째 목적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인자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누가는 의사고 역사학자로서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시지만 인간의 아들로 오시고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강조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거부하고 그들이 예수님을 배척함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는 유대인에게만 포커스하지 아니하고 이방인에게까지 나아가서 설교하고 복음을 전파하셨다라는 내용들에 대해서 또 많이 적어두고 있습니다. 나의 시기와 장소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기독교 역사 안에서 제일 중요한 시점이 핍박을 강력하게 받았던 네로 황제의 핍박이 64년경에 있었는데 64년 이전에 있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먼저 누가복음이 쓰여져 있고 그 다음에 사도행전을 썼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당시에 죽지 않고 있었다라는 것을 볼 때 아마 64년 이전, 그래서 한 58년에서 60년 사이에 이 누가복음이나 사도행전을 쓰지 않았을까라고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장소에 대해서는 조금 더 얘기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알 수는 없으나 학자들이 나름대로의 근거를 가지고 하는 말은 가이사랴냐 아니면 가이사랴나 로마라고 그렇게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의 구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누가복음은 크게 세 단락으로 나눠져 있는데요. 먼저 갈릴리에서의 사역, 또 여행을 가시는 예수님, 그리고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는 예루살렘에서 하신 예수님의 일들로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먼저 물론 앞에서 1절부터 4장 13절까지의 내용은 예수님의 탄생 그리고 예수님의 소년의 시절, 청년의 시절을 같이 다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뒤로부터는 갈릴리에서 본격적으로 예수님의 사역이 시작되는 것을 적어 놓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4장 14절부터 9장 50절까지의 내용이고요. 예루살렘으로 여행을 가시는 내용은 9장 51절에서 19장 28절의 말씀 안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가셔서 하신 모든 사역들을 볼 수 있는데요. 그곳에서 여러 일들이 일어나는 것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희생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그리고 부활하시고 승리하신 그 내용은 누가복음 19장 45절에서 마지막까지 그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특별히 가난한 자에 초점을 많이 맞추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4장 18절에 보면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파하기 위함이다 라는 내용으로 내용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심령이 가난한 자는 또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 라는 내용으로서 예수 그리스도는 그렇게 가난한 자에 대한 그 특별한 마음을 가지신 분이라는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가난에 대한 내용이 유난히 다른 복음서에 비해서 훨씬 더 많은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반대된 부자에 대한 저주와 경고에 대해서 많이 나오고 있죠. 우리가 또 많이 봤던 부자와 나사로에 대한 이야기도 그 목적에서 그런 내용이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누가복음의 특징 두 번째는 예수님께서는 세리와 죄인에 대해서 특별한 마음과 사랑이 있으셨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은 분명 사회에서 완전히 소외된 그런 존재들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향한 예수님의 마음들이 누가복음에 많이 쓰여져 있습니다. 특별히 세리에 대해서는 나를 따르라, 그리고 그들을 불러서 예수님의 제자가 되게 하신 일, 그리고 7장 34절 같은 내용을 보면 세리와 죄인의 친구다라고 스스로를 설명하고 계십니다. 그 또한 세리뿐만 아니라 죄인이라고 말하고 있는 이 창녀에 대해서, 그리고 이 옥합을 깨뜨린 이 한 여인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그녀를 특별히 사랑을 많이 받고 용서받은 자라는 내용을 가지고 설명을 해주는 것이 7장에 나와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처럼 죄인 가운데서 그들을 향한 복음을 선포하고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고 그들이 제자가 되어지는 그 내용이 누가복음에는 아주 잘 설명이 되어져 있습니다. 누가복음의 또 다른 특징은 예수 그리스도는 여인들에 대한 특별한 배려가 또 사랑이 있었다라는 것을 얘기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많은 여인들의 내용을 수집을 했고요. 그 내용을 통해서 예수님이 또 세상으로부터 소외된 자, 또 여자의 안타까움을 복음서에 많이 또 기록을 하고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4장 20절에 사렙다 과부의 이야기, 7장 11절 이하의 나인성 과부의 이야기, 그리고 또 10장 이후에는 나사로의 자매들인 마리아와 마르다 이야기, 또 예루살렘 성에서 우는 23장 27절의 여인들의 이야기, 이 내용들을 쭉 다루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여인들은 특별히 예수님과 예수님의 사역을 돕고 따르고 함께 했었던 사람들이 많았던지라 유난히 그들의 이름을 많이 거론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름들을 마리아 요셉과 마리아, 시므온과 안나, 사렙다 과부, 또 나인성의 과부, 이런 내용들, 또 동전 잃어버린 여인, 이런 내용들을 많이 다루고 있으면서 예수 그리스도는 유대의 문화 안에서 남자만을 이렇게 강조하고 있는 것과 달리 이방인의 관점에서 어떤 여자들 또한도 하나님은 무시하고 소외하지 않으셨다라는 내용들을 많이 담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또 한 부류의 사람을 또 특별히 케어하신데 바로 사마리아인들입니다. 유대인이었던 요한과 야고보는 사마리아 지역에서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자 그들에게 불을 내려가지고 그들을 확 태워버릴까요? 라는 아주 성질 급하고 우레 아들처럼 그런 말을 했습니다. 그럴 때 예수님께서 그들을 꾸짖으시면서 사마리아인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시죠. 그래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선한 이웃이 누군가, 바로 사마리아인이었다라는 내용을 얘기를 해주시고요. 누가복음 17장에는 또 10명의 문둥병자를 고쳐주셨는데 그 중에 그 은혜에 감사하며 돌아온 사람은 바로 사마리아인 문둥병자였다라는 내용을 얘기를 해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유대인과 사마리아인 간의 관계에 대해서는 큰 그는 걸림돌이 되지 않고 있기에 특별히 또 사마리아인에 대해서 그 마음을 가진 예수님의 내용들을 묶어서 또 써주고 있습니다. 또 다른 하나의 특징은 누가복음은 이방인의 복음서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족보의 문제 또한도 유대인은 남성 중심의 족보를 써왔다면 누가복음에 나오는 족보는 마리아의 족보를 이어서 올라갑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부터 시작해서 유대인은 아브라함에서부터 끝나버렸지만 누가복음에 나오는 족보는 마리아의 족보를 이어서 쭉 올라가서 하나님이 지으신 첫 번째 인류인 아담의 내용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이 아브라함 유대인만의 하나님이 아닌 정말 세상을 지으신 하나님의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백성이고 그들이 하나님께 돌아와야 됨을 얘기하고 하고자 하는 목적이 있습니다. 이방인에 대한 믿음에 대한 칭찬을 많이 하시는 편입니다. 사렙다 과부의 얘기나 수리아 사람 나아만 장군, 이 내용에서도 꽤 그들의 믿음을 칭찬하셨고요. 또한 7장에 보면은 믿음이 있는 백부장의 내용이 나옵니다. 아픈 종을 고치고자 예수님께 메시지를 전달하면서 말씀으로 고쳐주십시오 라고 얘기하는 그 내용을 담고 있는데, 그 내용 또한도 이방인 중에 이 믿음, 이렇게 큰 믿음을 가진 사람을 어디에서 유대인 안에서도 볼 수 없었다라고 칭찬을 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마가복음에도 나왔었던 것처럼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하는 백부장의 이야기가 또 누가복음 23장 47절에 나오는데요. 그가 바로 참 의인이었다라는 고백을 백부장의 입술을 통해서 듣게끔 하는 그 내용들 또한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는 믿음을 가진 이방인에게까지 복음이 꼭 전파되어야 됨을 누가복음은 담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예수님을 어떻게 그리는가가 또 누가복음의 또 독특한 특징입니다. 누가복음은 예수님께서 많은 기도를 하시는 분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역 가운데 예수님께서 하신 기도의 내용을 3장 21절, 5장 16절, 6장 12절, 9장 18절, 22장 32절, 그리고 22장 40절부터 41절 등 예수님께서 특별히 중요한 내용의 사역을 하실 때, 또 내지는 언제나 습관처럼 하나님과 교제하고자 하셨을 때 예수님은 참 많은 시간을 기도하시고 무슨 사역을 하셨던 그 내용을 담고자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예수님께서 특별히 죄사함에 대한 내용을 많이 얘기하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죄사함을 강조하셨고 그 죄사함이 일어난 많은 사람들의 개개인이 회개한 내용들에 대해서 아주 구체적이고 장소와 또 일일이 그 내용들을 정확하게 기록해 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안에는 유명한 이름들이 나오는데요. 사가랴, 엘리사벳, 마리아, 그리고 시몬, 안나, 마르다, 마리아, 시몬, 레위, 백부장, 나인성의 과부, 그리고 삭개오, 이런 사람들, 그리고 아리마대 요셉, 이런 내용들의 이 사람들이 했던 사역들을 그냥 대충 넘어가지 않고 아주 정확하게 그들이 회개하고 하나님의 앞에 돌아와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던 내용들을 아주 분명하게 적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정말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부와 명예를 내려놓고 하나님의 나라를 따랐다라는 것에 대해서 큰 박수를 보내고 있습니다. 누가복음의 개론을 간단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간 또 누가복음을 통해서 이방인, 곧 우리 같은 사람이겠죠. 우리 같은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큰 은혜의 시간을 가지시기를 기도합니다.
Back down with the weight of the world on my mind.